오늘은 자 도리천을 지나서 이제 오늘은 야마천으로, 야마천. 야마천은 이제 육욕천 가운데에서 맨 아래 높은 단계지만은 인간보다 지상보다 높지만은 위가 사천왕천, 그 위가 도리천. 도리천에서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수미산 정상에서 누가 제석천왕을 비롯해서 수많은 대중들에게 뭡니까? 십주 법문을 했죠. 그죠? 그리고 어, 범행품, 초발심 공덕품, 명법품. 그죠? 그다음에 다시 이제 하나 더 올라갑니다. 다른 우주, 또 다른 은하계로 올라갑니다. 야마천, 야마천, 야마천. 야마천에서 이제 법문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주요된, 음, 주된 법문 내용이 뭘까요? 십행법문, 열 가지 보살행, 즉 십바라밀 행을 말합니다. 십주는 보살이 머무르는 자리, 십바라밀의 거주처, 안주처를 말했다 한다면은 십행에서는 보살의 행에 대해서 열 가지. 근데 십주, 십행, 십지는 다 같은 내용들이 반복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게 중간에 편집된 단계에서 같이 엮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학자들이 볼 때 단계를 말한다면은 십신이 바탕이고, 응? 십주가 그 위고, 한 단계 위고, 십행이 그 위고, 십회향이 그 위고, 십주가 가장 꼭대기고, 그 위에 이제 십주 단계에서 올라가면은 등각, 묘각, 부처로 가버린다. 그게거든. 그 후대에 학자들이 만들어낸 교리적인 설명입니다. 실제로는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가 전부 다 경이 따로따로 있었습니다. 했던 것이 중간에 편집돼가지고 화엄경속에 편집된 거기 때문에 굳이 말하면 초발심에서도 성불해버리니까 굳이 이런 단계가 없어도 능력이 있으면 초월할 수 있단 말이죠. 올라갈 수 있단 말이죠. 그런 게 많죠. 네? 학제라고 하는 게 사실은 최근에 만들어진 게 옛날에 없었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야마천으로 갑니다. 야마천. 이, 요 야마천은 간단하게 설명이 돼 있죠. 백육십사 페이지 돼 있는데, 여기는 말이죠. 어, 수미산보다 한 단계 높은 다른 단계의 욕계에 속하는 야마천 궁을 말합니다. 거기에는 이제 모수루다 천왕이라는 천왕. 여기 천왕 이름이 자주 나온 곳이 우리 보살계 법망경에 요 이야기 가끔 나옵니다. 법망경에. 아, 여기 야마천은 이제 보면은 서른두 가지의 별지, 요즘 말로는 별장, 특별한 곳들도 있다 그랬습니다. 이름들이 나와 있는데 그 의미가 없고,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야마천에 올라갈 복을 쌓아서 올라갔어도 쌓은 복이 다 되면은 다시 윤회할 수가 있다. 완전한 깨달은 세계가 아니다.
풍선이 올라가다가 바람 빠지면 떨어지잖아요. 그처럼 자기가 쌓은 복이 다하면은 떨어진다. 이걸 한자로는 복진타락 그럽니다. 뭐라고 한다고? 복이 진, 다할 진, 타, 떨어질 타, 추락, 떨어질 락. 그래서 복진타락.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도 공덕을 쌓을 때 한 번 시주가 많은 게 아니라 계속해서 시주도 하고 계속해서 기도도 하고 계속해서 공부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복이 계속 유지되려고 쉽게 말하면 유지 관리하는 거잖아. 심지어는 더 높게 더 크게 올라가도록 충전해, 충전. 배터리도 충전한, 충전 끝나면은 방전되면은 안 가버리잖아요. 우리 사람 체력도 마찬가지죠. 그죠? 방전되면은 못 움직이잖아요. 계속해서 에너지를 공급해 주는 게 바로 뭐냐? 복을 쌓고 정진하는. 그래서 육바라밀 가운데 보시지계 인욕 정진. 그 이유가 있죠. 이게 정진하는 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자기의 복이나 또는 지식이나 또는 지혜나 수행 능력이 유지되도록, 심지어는 더 발전돼 가지고 깨달음으로 올라가도록 하려고 계속 끊임없이 노력하는 거란 말이죠. 그죠? 혹시 오늘만 하고 말라고 생각했던 분들은 반성을 하라고. 응? 알았죠? 오늘만 이번 학기만 하고 말라고 생각했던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그래서 이게는 이제 대자 대비에 공장명왕 보살이 계시면서 교화하고 있다. 응? 여기에 이제 부처님이 올라가시는 것이 바로 따라할까요? 승야마천궁품, 승야마천궁품, 야마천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올라가니까 야마천에 있는 왕을 비롯 수많은 보살들이, 수많은 대중들이 부처님 맞이하면서 이제 게송, 소위 말하면 찬불가를 부릅니다. 축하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 내용이 오늘 상당히 중요해서 여러분 프린트 나눠졌죠? 이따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백육십오 페이지, 백육십오. 야마천에 오르시는 부처님 그랬죠? 이게 이제 법회로 말하면 네 번째, 맨 먼저 법보리도량, 두 번째 보광명전, 다음에 세 번째가 승수미산 정상, 네 번째 야마천, 네 번째죠, 그죠? 총 아홉 번 설법 가운데서 네 번째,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그죠? 보니까 야마천궁에 있는 따라할까 보장엄전, 거기서 이제 수많은 림자 돌림, 법림, 강림, 해림, 지림 뭐 해가지고 림자 돌림, 림, 림은 숲을 림자입니다. 공덕의 숲을 그런 말인데, 나무 목자를 보면은 한자 나무 목자 아십니까? 하나 있으면은 나무목, 두 개 있으면은 숲을림, 위가 하나 있고 아래 세 개, 아래 두 개 있으면은 세 개 모이면 숲을 삼, 빽빽할 삼, 네 개가 있으면 밀림림, 그 속에 남자 여자 가운데 있으면 뻔할 뻔.
<laughs> 처음 들어봤어요? 어, 만들어낸 한자입니다. 그건. 자, 그래서 자, 공덕님 보살이 부처님의 신통력, 수많은 부처님의 신통력을 얻어가지고 이어받아가지고 따라합니다. 보살 선사유삼매. 이 선자는 착할 선이 아니고 좋을 선. 무슨 선? 생각을 참 잘하는 거예요. 좋은 생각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도 어, 친구나 도반 가운데 좋은 생각 있는 사람이 좋아? 아니면은 항상 나를 이용하려고 그러고 부려먹으려고 그러고 속이려고 하는 사람이 좋아? 좋은 친구, 좋은 생각. 바로 선사유가 좋은 생각. 어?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렇게 하기를 바라지 말고 누구부터? 나부터. 나부터 이렇게 해야만이 좋은 친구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응? 이런 보살의 선사유 삼매에 들어가지고 십행법문을 살았는데, 그죠? 야마천에서는 이제 부처님 공덕으로, 그죠? 야마천국의 길상함을 노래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에 보연화장 사자자가 있는데, 넘겨보시면은 그 자리에 이제 부처님을 청해서 앉으시니까, 그래서 부처님이 딱 앉아 계시니까 그런 공덕님 보살 등 보살들도 선사유 삼매에 같이 들어갑니다. 삼매에 들어갑니다. 근데 그 자리에 이제 앉은 그 자리가, 부처님 앉아 계신 그 자리가 보니까 과거세에 백육십육 페이지 따라가 명칭열애, 보왕열애, 화, 희, 화왕열애, 희왕열애예요. 희왕열애, 혜안열애, 요익열애, 무사열애, 무고열애, 분별열애, 고행열애, 천인중 존열애가 맞습니다. 천인중들이 다 존경하는 여래란 말이다. 그죠? 이런 분들이 앉았던 자리, 그 의미가 없는데 그 자리가 아주 좋은 자리다. 길지다. 길상한 자리다. 이게 고대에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 말고 또 비로자나 부처님 말고 그 전에 훨씬 전 시대부터 과거부터 수많은 부처님들이 앉아서 삼매에 든 그 자리다. 그 자리가 좋은 자리다. 내가 볼 때 여러분 앉은 그 자리가 좋은 자리 같아. 예? 그죠? 길상한 자리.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 올라가서 초대받아 수많은 공양 받는데 그 자리에, 그죠? 옆에 보시면은, 예, 야마궁중 개참품, 따라가 야마궁중 개참품. 그죠? 야마궁중에 모인 수많은 그 왕들을 비롯해서 대신 비롯해서 거기에 모인 법문들으로 온 수많은 보살 대중들이, 그죠? 각각 온 세계들이 있습니다. 세계가 아래 보시면 친해 세계, 당해 세계, 보해 세계, 승해, 등해, 금강해, 안락해, 일해, 정해, 범해, 수많은 세계에서 수많은 부처님들께 공양 올리고 따라서 공, 뭡니까? 수행하던 보살들 이름이 쉽게 말하면은 림자 돌림이에요. 보면은 예, 해림보살, 승림보살, 무해림, 참계림, 정진림, 영림, 행림, 강림, 지림, 이런 분들이 이제 예, 발등으로부터 발등으로부터 다들 예, 광명을 쫙 내뿜습니다. 모든 보살들이 다 수행이 되고 성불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보살의 경지 또는 부처님께 올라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방광을 하는데 발등으로부터 온 우주를 향해서 빛을 발하는 거예요. 멋있지, 그죠? 어? 여러분도 한번 미간에서 방광을 쫙 하면은, 예? 전기 필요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등등 이런 분들이 이제 모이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마음을 노래하는 유심의 노래. 그런데